그림같이 에이비가 삼인 선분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의 호 에이비의 서로 다른 세 점 씨디를 각각 세타, 여기가 세타고요. 이쪽 각도 세타, 이쪽 각도 세타. 자, 이렇게 잡고요. 두 선분 에이씨, 에이디가 선분 B와 만나는 점이 각각 피큐, 피큐. 사각형, 요 사각형 넓이를 S세타라고 하자. 그럴 때 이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그러니까 S세타 구해서 이 극한 문제 풀면 되겠습니다. 자, 요 넓이를 구할 건데요. 자, 요 넓이를 이렇게, 자, 요 삼각형 넓이에서 자, 요 삼각형 넓이를 이렇게 빼겠습니다. 그러면 자, 삼각형 넓이는 우리 이분의 일에 뭐 에이비 사인 세타 이 공식 이용하면 되겠죠. 그럼 이 길이들을 다 알아내야 됩니다. 근데 이게 자, 반원이죠. 이게 지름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여기가 직각이 됩니다. 이 직각 삼각형에서 볼 때, 자, 에이씨 길이는 삼 곱하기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됩니다. 삼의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고요. 자, 이것도 마찬가지 지름이니까 여기 수직이 이렇게 돼서, 자, 요쪽 길이, 요쪽 길이는 여기는 이제 이 세타가 되겠죠. 삼 곱하기 코사인 이 세타. 여기는 삼 곱하기 코사인 이 세타. 자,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좀 지우고 이렇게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자, 요쪽 길이들을 구해야 되는데 그 전에 먼저 요 길이를 구해 볼게요. 자, 여기는 이렇게 삼 세타, 여기 또 직각이 되기 때문에 삼 곱하기 코사인 삼 세타 이렇게입니다. 그 다음에 자, 요 길이를 구해 볼게요. 자, 요 길이에 코사인 세타를 곱하면은 이쪽 길이가 나옵니다. 그럼 거꾸로 이쪽을 할 때 여기를 구하고 싶으면 코사인 세타로 이 값을 나눠주면 돼요. 그러면은 이 에이큐 길이가 나옵니다. 에이큐 길이는 이 값을 코사인 세타로 나눕니다. 이렇게 되고요. 자, 마찬가지로 자, 이쪽 길이 에이피 길이, 자, 이것도 요 길이에 코사인 이 세타를 곱하면 요 값이 돼요. 그럼 거꾸로 요 길이는 이거를 코사인 이 세타로 나누면 됩니다. 삼의 코사인 삼 세타를 코사인 이 세타로 나눈 게 요 길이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쪽 삼각형, 요 사각형 넓이는요, 이 큰 삼각형에서 요 삼각형을 뺍니다. 이 큰 삼각형은 이분의 일에 두 변의 길이 곱하기 사인 세타. 자, 사인 세타 먼저 해주면 이분의 사인 세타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요 길이를 두 개를 곱하면 됩니다. 삼 코사인 이 세타, 삼 코사인 세타 곱하면은 구에 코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이 세타 이렇게 되고요. 자, 거기서 이 부분 뺄 건데 이것도 이분의 일 곱하기 사인 세타는 똑같습니다. 그리고 자, 이번 곱한 거니까 일단 이거 묶어보면은 이렇게 되고, 이거 빼기, 자, 이거와 이거 곱한 거, 요 값과 요 값을 곱한 겁니다. 곱한 걸 써보면 코사인 세타, 그 다음에 코사인 이 세타 분의, 자, 분자는 요거 곱한 건데 이거 똑같으니까 구 곱하기 코사인 제곱의 삼 세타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여기 이제 S세타고요. 이 값을 세타 세제곱으로 나누면 되겠습니다. 일단 이 세타분의 사인 세타는 일로 가기 때문에 이거 하나씩 이렇게 지울게요. 세타 제곱만 남고요. 그 다음에 이 구도 묶어서 앞으로 빼겠습니다. 이렇게 묶어내서 뿌면은 여기가 이제 이분의 구가 되겠죠. 이분의 구 이렇게 남고요. 그 다음에 이 부분을요, 통분을 해보겠습니다. 이 값으로 통분하면은 이 부분만, 분자만 보는 겁니다. 뭐 코사인 세타, 코사인 이 세타 분의, 자, 요거는 코사인 제곱 세타, 그 다음에 코사인 제곱 이 세타가 되겠죠. 그래서 코사인 제곱 세타, 코사인 제곱 이 세타, 마이너스에 코사인 제곱 삼 세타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이 뭐 분자를 보면 이게 제곱 빼기 제곱 모양이기 때문에 인수분해가 됩니다. 그래서 이 분자를 인수분해 보면, 자, 이 부분만 인수분해 써보면, 자, 이거 더하기 이거 코사인 세타 코사인 이 세타 플러스 코사인 삼 세타고요. 그 다음에 이거 뺀 거 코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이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삼 세타 이렇게 됩니다. 여기서 좀 간단히 할 수 있는 거 좀 하고 갈게요. 이제 영으로 한번 보내보면, 세타를 영으로 가면은 이 코사인 영은 일로 갑니다. 일 곱하기 이것도 코사인 영이니까 일, 일 곱하기 일은 요 값이 일로 가요. 그래서 그냥 없어져도 됩니다. 어차피 일로 가니까 없어지고, 이 분자에 있는 게 지금 요렇게 지금 제가 바꿨죠. 요것도 자, 이쪽을 보면은 코사인 영은 일 곱하기 이것도 일 더하기 일이어서 요 값은 이로 갑니다. 요 값은 이로 가요. 이.
그래서 이가 이 앞에 있는 이하고 이렇게 약분돼서 사라집니다. 자, 사라지고 나서 지금 남는 게 지금 남는 것만 써보면 분모는 세타 제곱이 있고요. 자, 분자는 구, 그리고 이 부분이 남습니다. 곱하기 자, 이 부분. 자, 요게 남는데 자, 여기서 이것도 좀 바꿔볼게요. 음. 자, 코사인 삼 세타, 이 삼 세타를 세타 더하기 이 세타로 이렇게 바꿔보겠습니다. 이렇게. 그럼 이거는 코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이 세타 빼기 사인 세타 곱하기 사인 이 세타 이렇게 바뀌어요. 자, 이거 앞에 이제 마이너스 있기 때문에 그 마이너스를 이렇게 해주면, 마이너스 해주면 요거하고 사라집니다. 이 부분. 그리고 이 뒤쪽은 마이너스 해주면 플러스가 되면서 사인 세타, 사인 이 세타. 결국 여기는 사인 세타와 사인 이 세타 이렇게 남습니다. 그래서 또 세타하고 사인 세타 하나 일로 가니까 지워지고요. 세타분의 사인 이 세타는 계수만 보면 됩니다. 일분의 이니까 이로 갑니다. 그래서 이. 그래서 이, 구, 십팔. 답은 십팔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